오늘 말씀은 창세기 이십 장입니다.
오늘 본문은 소돔과 고모라 멸망 후 아브라함이 남쪽 네게브 지역 그랄에 거류하면서 일어난 사건입니다. 아브라함이 애굽에서와 같이 아내 사라를 누이라고 속여서 그랄 왕 아비멜렉이 사라를 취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꿈으로 아비멜렉에게 경고하시고 죄를 범하지 않도록 막아주십니다. 아비멜렉이 사라를 돌려보내고 선물을 주며 아브라함이 중보기도하여 아비멜렉의 집안이 치유받습니다. 아브라함을 선지자로 부르시며 중보기도의 사명을 주십니다. 하나님의 백성도 완전하지 않지만 하나님의 은혜와 보호하심은 변함없다는 것을 보여주며 진실함의 중요성과 중보기도의 사명을 깨닫게 해주는 본문입니다.
일 절. 아브라함이 거기서 네게브 땅으로 옮겨가 가데스와 술 사이 그랄에 거류하며.
아브라함이 소돔과 고모라 사건 이후 남쪽 네게브 지역으로 이주했습니다. 그랄은 블레셋 족속의 도시로 가데스와 술 사이에 위치한 오늘날의 가자지구 남쪽 지역으로 추정됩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구 절 십 절 일일구 믿음으로 그가 이방의 땅 약속의 땅에 거류하여 동일한 약속을 유업으로 함께 받은 이삭과 야곱과 더불어 장막에 거하였으니 이는 그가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지으실 터가 있는 성을 바랐음이라. 하나님의 사람도 때로는 환경의 변화와 이주를 경험합니다. 어디서 살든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하며 신앙의 정체성을 잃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이 절. 그의 아내 사라를 자기 누이라 하였으므로 그랄 왕 아비멜렉이 사람을 보내어 사라를 데려갔더니.
아브라함이 애굽에서와 같은 실수를 반복했습니다. 아내를 누이라고 속인 것은 자신의 안전을 위한 것이었지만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지 못한 믿음의 약함을 보여줍니다. 마태복음 십 장 이십팔 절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이를 두려워하라. 과거의 실수를 반복하지 않으려면 하나님에 대한 신뢰를 깊이 해야 합니다. 인간적 계산보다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믿어야 합니다.
삼 절. 그 밤에 하나님이 아비멜렉에게 현몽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데려간 이 여인으로 말미암아 네가 죽으리니 그는 남편이 있는 여자임이라.
하나님께서 직접 개입하여 아비멜렉에게 경고하셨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언약과 약속을 보호하시는 섭리적 간섭입니다. 아브라함의 실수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하나님의 계획을 지키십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우리의 실수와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당신의 뜻을 이루어 가십니다. 하나님의 주권적 보호하심을 믿고 의지해야 합니다.
사 절. 아비멜렉이 그 여인을 가까이 하지 아니하였으므로 그가 대답하되 주여 주께서 의로운 백성도 멸하시나이까.
아비멜렉은 사라를 범하지 않았기 때문에 자신의 무죄함을 하나님께 호소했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공의로우심에 대한 믿음을 보여주며 하나님도 그의 무죄함을 인정하셨습니다. 요한일서 일 장 구 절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하나님은 공의로우신 분이므로 무죄한 자를 벌하지 않으십니다. 정직하게 하나님 앞에 서서 자신의 상황을 고백하며 하나님의 공의를 신뢰해야 합니다.
오 절. 그가 나에게 이는 내 누이라고 하지 아니하였나이까. 그 여인도 그는 내 오라비라 하였사오니 나는 온전한 마음과 깨끗한 손으로 이렇게 하였나이다.
아비멜렉은 자신이 속임을 당했음을 강조하며 온전한 마음과 깨끗한 손으로 행했다고 변명했습니다. 이는 도덕적 무죄를 주장하는 것으로 하나님께서도 이를 인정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과 동기를 보십니다. 진실한 마음으로 행했다면 하나님께서 그것을 인정해 주십니다. 항상 깨끗한 양심을 유지해야 합니다.
육 절. 하나님이 꿈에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온전한 마음으로 이렇게 한 줄을 나도 알았으므로 너를 막아 내게 범죄하지 아니하게 하였나니 여인에게 가까이 하지 못하게 함이 이 때문이니라.
하나님께서 아비멜렉의 순전한 마음을 인정하시고 그가 죄를 범하지 않도록 막아주셨다고 하셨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예방적 은혜를 보여줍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십삼 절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에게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하나님은 우리가 죄에 빠지지 않도록 미리 막아주시는 은혜를 베푸십니다. 하나님의 예방적 은혜에 감사하며 순종해야 합니다.
칠 절. 이제 그 사람의 아내를 돌려보내라. 그는 선지자라. 그가 너를 위하여 기도하리니 내가 살려니와 내가 돌려보내지 아니하면 너와 내게 속한 자가 다 반드시 죽을 줄 알지니라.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선지자라고 부르시며 그의 중보기도의 능력을 언급하셨습니다. 이는 아브라함의 영적 위치와 하나님과의 특별한 관계를 보여줍니다. 야고보서 오 장 십육 절 오 그러므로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며 병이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니라. 하나님의 사람은 다른 이들을 위해 중보기도하는 사명이 있습니다. 우리도 다른 사람들을 위해 기도하는 중보자의 역할을 감당해야 합니다.
팔 절. 아비멜렉이 그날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모든 종들을 불러 그 모든 일을 말하여 들려주니 그들이 심히 두려워하였더라.
아비멜렉은 하나님의 경고를 심각하게 받아들이고 즉시 행동했습니다. 신하들도 하나님의 경고를 듣고 두려워했는데 이는 하나님에 대한 경외심을 보여줍니다. 잠언 구 장 십 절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하신 이를 아는 것이 명철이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 즉시 순종해야 합니다. 미루거나 지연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신속히 행해야 합니다.
구 절. 아비멜렉이 아브라함을 불러서 그에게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우리에게 이렇게 하느냐? 네가 무슨 죄를 내게 범하였기에 네가 나와 내 나라가 큰 죄에 빠질 뻔하게 하였느냐? 네가 합당하지 아니한 일을 내게 행하였도다 하고.
아비멜렉이 아브라함을 책망했습니다. 이는 정당한 책망이었으며 아브라함의 행동이 다른 사람들에게 해를 끼칠 수 있었음을 보여줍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일 절 형제들아, 사람이 만일 무슨 범죄한 일이 드러나거든 신령한 너희는 온유한 심령으로 그러한 자를 바로잡고 너 자신을 살펴보아 너도 시험을 받을까 두려워하라. 우리의 행동이 다른 사람들에게 미치는 영향을 생각해야 합니다. 잘못된 행동으로 다른 사람들을 시험에 빠뜨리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십 절. 아비멜렉이 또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네가 무슨 뜻으로 이렇게 하였느냐?
아비멜렉은 아브라함의 동기를 묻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책망이 아니라 이해하려는 노력을 보여줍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 십오 절 네 형제가 죄를 범하거든 가서 너와 그 사람과만 상대하여 권고하라. 만일 들으면 네가 네 형제를 얻은 것이요. 다른 사람의 잘못을 지적할 때는 그 동기와 상황을 이해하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일방적인 정죄보다는 대화를 통한 회복을 추구해야 합니다.
십일 절. 아브라함이 이르되 이곳에서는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으니 내 아내로 말미암아 사람들이 나를 죽일까 생각하였음이요.
아브라함은 자신의 두려움을 솔직하게 고백했습니다. 그는 그 지역 사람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을 것이라고 판단했지만 실제로는 아비멜렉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었습니다. 디모데후서 일 장 칠 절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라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니 두려움은 종종 우리의 판단을 흐리게 합니다. 하나님에 대한 신뢰보다 인간적인 두려움을 앞세우지 말아야 합니다.
십이 절. 또 그는 정말로 나의 이복 누이로서 내 아내가 되었음이니라.
아브라함은 자신의 말이 완전한 거짓말은 아니었다고 변명했습니다. 사라는 그의 아버지 데라의 딸이지만 어머니가 다른 이복 누이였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반쪽 진실로 속임수를 정당화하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사 장 이십오 절. 그런즉 거짓을 버리고 각각 그 이웃과 더불어 참된 것을 말하라. 이는 우리가 서로 지체가 됨이라. 반쪽 진실로 다른 사람을 속이는 것은 온전한 진실이 아닙니다. 완전한 진실과 투명성을 추구해야 합니다.
십삼 절. 하나님이 나를 내 아버지의 집을 떠나 두루 다니게 하실 때에 내가 아내에게 말하기를 이후로 우리의 가는 곳마다 그대는 나를 그대의 오라비라 하라. 이것이 그대가 내게 베풀 은혜라 하였었노라.
아브라함은 이것이 사라와 미리 약속한 일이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초기부터 계획된 일이었음을 보여주지만 여전히 올바른 행동은 아니었습니다. 베드로전서 삼 장 칠 절 남편들아 이와 같이 지식을 따라 너희 아내와 동거하고 그를 더 연약한 그릇이라 하여 귀히 여기고 또 생명의 은혜를 함께 이을 자로 알아 대우하라. 이는 너희 기도가 막히지 아니하게 하려 함이라. 부부 사이에도 서로를 보호하고 존중해야 하지만 그것이 거짓말이나 속임수를 정당화하지는 않습니다. 진실한 소통과 하나님에 대한 신뢰가 필요합니다.
십사 절. 아비멜렉이 양과 소와 종들을 이끌어 아브라함에게 주고 그의 아내 사라도 그에게 돌려보내고.
아비멜렉은 관대하게 아브라함에게 선물을 주었습니다. 이는 그의 선한 성품과 하나님의 경고에 대한 두려움, 그리고 아브라함에 대한 존경을 보여줍니다. 로마서 십이 장 이십 절 이십일 절 네 원수가 주리거든 먹이고 목마르거든 마시게 하라. 이렇게 하는 것은 숯불을 그 머리에 쌓아놓는 것이니라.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악으로 악을 갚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겨야 합니다. 다른 사람의 잘못에도 관대함과 은혜로 대응할 수 있어야 합니다.
십오 절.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내 땅이 네 앞에 있으니 네가 보기에 좋은 대로 거주하라 하고.
아비멜렉은 아브라함에게 자신의 땅에서 자유롭게 거주할 수 있도록 허락했습니다. 이는 그의 관대함과 화해의 정신을 보여줍니다. 히브리서 십삼 장 이 절 손님 대접하기를 잊지 말라. 이로써 부지 중에 천사들을 대접한 이들이 있었느니라. 하나님의 사람들을 환대하고 도움을 주는 것은 복된 일입니다. 원수까지도 사랑하고 환대하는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십육 절.
사라에게 이르되 내가 은 천 개를 네 오라비에게 주어서 그것으로 너와 함께 한 여러 사람 앞에서 네 수치를 가리게 하였노니 네 일이 다 해결되었느니라.
아비멜렉은 사라의 명예를 회복시켜 주기 위해 은 천 개를 주었습니다. 이는 사라가 겪었을 수 있는 수치심을 덮어주려는 배려였습니다. 베드로전서 사 장 팔 절. 무엇보다도 뜨겁게 피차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다른 사람의 수치를 덮어주고 명예를 회복시켜주는 것은 사랑의 표현입니다. 남의 약점을 드러내기보다는 덮어주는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십칠 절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기도하매 하나님이 아비멜렉과 그의 아내와 여종을 치료하사 출산하게 하셨으니.
아브라함이 아비멜렉을 위해 중보기도했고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 칠 절에서 아브라함을 선지자라고 하신 말씀을 실현하는 것입니다. 야고보서 오 장 십육 절 오 그러므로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며 병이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니라. 자신에게 상처를 준 사람을 위해서도 기도할 수 있어야 합니다. 중보기도는 하나님의 사람이 가져야 할 귀한 사명입니다.
십팔 절 여호와께서 이왕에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의 일로 아비멜렉의 집의 모든 태를 닫으셨음이더라.
하나님께서 사라를 보호하시기 위해 아비멜렉의 집안 모든 여인들의 태를 닫으셨다가 아브라함의 기도로 다시 열어주셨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언약 백성을 보호하시는 섭리를 보여줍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일 절. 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엇이라 하리요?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을 끝까지 보호하시고 지키십니다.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신뢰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아브라함도 두려움 앞에서 실수했듯이 우리 역시 연약한 존재임을 고백합니다. 하나님보다 환경을 더 두려워하며 거짓된 방법으로 자신을 보호하려 했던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실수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언약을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우리가 죄에 빠지지 않도록 미리 막아주시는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우리도 다른 사람들을 위해 기도하는 중보자의 삶을 살게 하시옵고 어떤 상황에서도 정직하고 진실하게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에 대한 신뢰로 두려움을 이기고 담대하게 살게 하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시 한번 창세기 이십 장 본문을 묵상합니다.
아브라함이 거기서 네게브 땅으로 옮겨가 가데스와 술 사이 그랄에 거류하며 그의 아내 사라를 자기 누이라 하였으므로 그랄 왕 아비멜렉이 사람을 보내어 사라를 데려갔더니 그 밤에 하나님이 아비멜렉에게 현몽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데려간 이 여인으로 말미암아 네가 죽으리니 그는 남편이 있는 여자임이라. 아비멜렉이 그 여인을 가까이 하지 아니하였으므로 그가 대답하되 주여 주께서 의로운 백성도 멸하시나이까. 그가 나에게 이는 내 누이라고 하지 아니하였나이까. 그 여인도 그는 내 오라비라 하였사오니 나는 온전한 마음과 깨끗한 손으로 이렇게 하였나이다. 하나님이 꿈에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온전한 마음으로 이렇게 한 줄을 나도 알았으므로 너를 막아 내게 범죄하지 아니하게 하였나니 여인에게 가까이 하지 못하게 함이 이 때문이니라. 이제 그 사람의 아내를 돌려보내라. 그는 선지자라. 그가 너를 위하여 기도하리니 네가 살려니와 내가 돌려보내지 아니하면 너와 내게 속한 자가 다 반드시 죽을 줄 알지니라. 아비멜렉이 그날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모든 종들을 불러 그 모든 일을 말하여 들려주니 그들이 심히 두려워하였더라. 아비멜렉이 아브라함을 불러서 그에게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우리에게 이렇게 하느냐? 네가 무슨 죄를 내게 범하였기에 네가 나와 내 나라가 큰 죄에 빠질 뻔하게 하였느냐? 네가 합당하지 아니한 일을 내게 행하였도다 하고 아비멜렉이 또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네가 무슨 뜻으로 이렇게 하였느냐? 아브라함이 이르되 이곳에서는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으니 내 아내로 말미암아 사람들이 나를 죽일까 생각하였음이요 또 그는 정말로 나의 이복 누이로서 내 아내가 되었음이니라. 하나님이 나를 내 아버지의 집을 떠나 두루 다니게 하실 때에 내가 아내에게 말하기를 이후로 우리의 가는 곳마다 그대는 나를 그대의 오라비라 하라. 이것이 그대가 내게 베풀 은혜라 하였었노라. 아비멜렉이 양과 소와 종들을 이끌어 아브라함에게 주고 그의 아내 사라도 그에게 돌려보내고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내 땅이 네 앞에 있으니 네가 보기에 좋은 대로 거주하라 하고 사라에게 이르되 내가 은 천 개를 네 오라비에게 주어서 그것으로 너와 함께 한 여러 사람 앞에서 내 수치를 가리게 하였노니 내 일이 다 해결되었느니라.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기도하매 하나님이 아비멜렉과 그의 아내와 여종을 치료하사 출산하게 하셨으니 여호와께서 이왕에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의 일로 아비멜렉의 집의 모든 태를 닫으셨음이더라.
오늘의 말씀이 마음에 와닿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그리고 댓글로 함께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따뜻한 반응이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